날 때부터 천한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다. 날 때부터 바라문이 되는 것도 아니다. 그 행위에 의해서 천한 사람도 되고 바라문도 된다. 출생을 묻지 말고 그의 행위를 물으라. 풀은 온갖 섭에서 일어난다. 천한 집안에 태어난 사람일지라도 성자로서 도심이 견고하고 부끄러워하는 마음으로 행동을 삼가면 고귀한 사람이 될 수 있다. 화를 잘 내고 원한을 품으며 간사하고 악독해서 남의 미덕을 덮어버리고 그릇된 소견으로 음모하는 사람, 그를 천한 사람으로 알아라. 얼마 안 되는 물건을 탐내어 행인을 살해하고 그 물건을 약탈하는 사람, 그를 천한 사람으로 알아라. 증인으로 불려나갔을 때 자신이나 남을 위해 또는 재물을 위해 거짓으로 증언하는 사람, 그를 천한 사람으로 알아라. 상대가 이익되는 일을 물었을 때 불리하게 가르쳐 주거나 숨겨둔 일을 일러 바치는 사람, 그를 천한 사람으로 알아라. 남의 집에 갔을 때는 융숭한 대접을 받으면서 그쪽에서 손님으로 왔을 때는 예절로서 보답하지 않는 사람, 그를 천한 사람으로 알아라. 남을 괴롭히고 욕심이 많아 인색하며 덕도 없으면서 존경을 받으려 하고 자기 분수와 부끄러움을 모르는 사람, 그를 천한 사람으로 알아라. 산 것을 몸소 죽여서도 안 된다. 또한 남을 시켜서 죽여서도 안 된다. 그리고 죽이는 것을 보고 묵인해도 안 된다. 난폭한 것을 두려워하는 모든 생물에 대해서 폭력을 거두어야 한다. 마치 어머니가 목숨을 걸고 외아들을 아끼듯이 모든 살아있는 것에 대해서 한량없는 자비심을 내라. 또한 온 세계에 대해서 한량없는 자비를 행하라. 위, 아래로 혹은 옆으로 장애와 원한과 적의가 없는 자비를 행하라. 서 있을 때나 걸을 때나 앉아 있을 때나 누워 잠들지 않는 한 이 자비심을 굳게 가지라. 이 세상에서 이러한 상태를 신성한 경지라 이른다. 한 번 태어나는 것이거나 두 번 태어나는 것이거나 이 세상에 있는 생물을 해치고 동정심이 없는 사람, 그를 천한 사람으로 알아라.
모든 생물은 다 행복하라, 태평하라, 안락하라. 또한 생물일지라도 두려워 떨거나 강하고 굳세거나 긴 것이건 큰 것이건 중간치건 짜고 가는 것이건 또는 조잡한 것이거나 거대한 것이거나 눈에 띄는 것이나 눈에 띄지 않는 것이나 멀리 혹은 가까이 살고 있는 것이나 이미 태어난 것이나 앞으로 태어날 것이거나 모든 살아있는 것은 다 행복하라, 태평하라, 안락하라. 무소의 불처럼 혼자서 가라. 모든 생물에 대해서 폭력을 쓰지 말고 어느 것이나 괴롭히지 말며 또 자녀를 갖고자 하지도 말라. 하물며 친구랴. 무소의 불처럼 혼자서 가라. 서로 사귄 사람에게는 사랑과 그리움이 생긴다. 사랑과 그리움에는 괴로움이 따르는 법. 연정에서 우환이 생기는 것임을 알고 무소의 불처럼 혼자서 가라. 묶여있지 않은 사슴이 모기를 찾아 여기저기 다니듯이 지혜로운 이는 독립과 자유를 찾아 무소의 불처럼 홀로 가라. 동반자들 속에 끼면 쉬거나 머무르거나 또는 여행하는데도 항상 간섭을 받게 된다. 그러니 남들이 원치 않는 독립과 자유를 찾아 무소의 불처럼 혼자서 가라. 그대가 현명하고 일에 협조하고 예절 바르고 지혜로운 동반자를 얻는다면 어떠한 난관도 극복하리니 깊은 마음으로 생각을 가다듬고 그와 함께 가라. 그러나 그런 동반자를 얻지 못했거든 마치 왕이 정복했던 나라를 버리고 가듯 무소의 불처럼 혼자서 가라. 세상의 유의나 오락이나 쾌락에 물들지 말고 관심도 갖지 말라. 꾸밈없이 진실을 말하면서 무소의 불처럼 혼자서 가라. 소리에 놀라지 않는 사자처럼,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흙탕물에 더럽혀지지 않는 연꽃처럼 무소의 불처럼 혼자서 가라. 사람들은 자기의 이익을 위해 벗을 사귀고 또한 남에게 봉사한다. 오늘 당장의 이익을 생각하지 않는 벗은 드물다. 자신의 이익만을 아는 사람은 추하다. 무소의 불처럼 혼자서 가라.
이 세상에서 사람에게 으뜸가는 재산은 무엇입니까? 어떤 선행이 안락을 가져옵니까? 맛 중에 맛은 어떤 것입니까? 어떻게 사는 것이 최상의 생활입니까? 이 세상에서는 믿음이 으뜸가는 재산이다. 덕행이 두터우면 안락을 가져오고 진실이 맛 중에 맛이며 지혜롭게 사는 것이 최상의 생활이다. 현자는 아무 곳에도 집착하지 않고 사랑하거나 미워하지 않는다. 또 슬픔도 인색함도 그를 더럽히지 않는다. 마치 연꽃잎에 물이 물들지 않듯이 그는 세상에서 가진 것이 없다. 또 무소유를 걱정하지도 않는다. 그는 모든 사물에 이끌리지 않는다. 그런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평안한 사람이라 할 만하다. 자신의 즐거움을 구하는 사람은 슬픔과 욕심과 걱정을 버리라. 번뇌의 화살을 뽑으라. 번뇌의 화살을 뽑아 마음의 평안을 얻는다면 모든 걱정을 초월하여 근심 없는 자, 평안에 돌아간 자가 될 것이다. 그는 본 것, 배운 것, 계율이나 도덕 혹은 사색한 것에 대해서 자신 안에서 어떤 결론을 내리고서 그 것만을 집착한 나머지 그 밖의 것은 모두 뒤떨어진 것으로 안다. 사람이 어떤 한 가지에만 치중, 그 밖에 다른 것은 모두 시시하다고 본다면 그것은 대단한 장애라고 진리에 도달한 사람은 말한다. 그렇기 때문에 수행승은 본 것, 배운 것, 사색한 것 또는 계율이나 도덕의 구애를 받아서는 안 된다. 지혜에 대해서도 계율이나 도덕에 대해서도 편견을 가져서는 안 된다. 누가 묻지도 않는데 남에게 자기의 계율과 도덕을 선전하는 사람, 스스로 자기 일을 떠들고 다니는 사람은 거룩한 진리를 갖지 못한 사람이라고 진리에 도달한 사람은 말한다. 일어나 앉아라. 잠을 자서 그대들에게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화살에 맞아 고통을 받으면서 잠이 다 웬 말인가? 일어나 앉아라. 평안을 얻기 위해 일념으로 배우라. 그대들이 게을러서 그 힘에 굴복한 것을 죽음의 왕이 알고 그대들을 윤회에 헤매이게 하지 못하도록 하라. 게으름은 때와 같은 것. 때는 게으름으로 인해 생긴다. 애써 닦아 얻은 지혜로서 자기에게 박힌 화살을 뽑으라.
애욕에 탐닉하는 자는 다른 가르침을 잃게 되고 그 행동은 사특하고 악하다. 어리석은 사람들을 가까이 하지 말고 어진이와 가깝게 지내며 존경할 만한 사람들을 존경하는 것. 이것이 위없는 행복이다. 자기 분수에 알맞은 곳에 살고 일찍이 공덕을 쌓고 스스로 바른 서원을 하고 있는 것. 이것이 위없는 행복이다. 부모를 섬기는 것. 처자를 사랑하고 보살피는 것. 일에 질서가 있어 혼란하지 않는 것. 이것이 위없는 행복이다. 존경과 겸손과 만족과 감사와 때로는 가르침을 듣는 것. 이것이 위없는 행복이다. 수양과 깨끗한 행위와 거룩한 진리를 보는 것. 열반의 경지를 실현하는 것. 이것이 위없는 행복이다. 세상 일에 부딪혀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걱정과 티가 없이 안온한 것. 이것이 위없는 행복이다. 이러한 일을 한다면 어떤 일이 닥쳐도 실패하지 않는다. 어느 곳에서나 행복할 수 있다. 이것이 위없는 행복이다.